당뇨인이 이 과일 먹고 혈당이 이렇게 좋아졌다고? 의사도 놀란 혈당 잡는 과일 3가지와 황금 비법 지금 대공개합니다. 과일을 무조건 금지하는 건 옛날 얘기. 최신 연구에서 밝혀진 혈당 관리 비밀을 공개합니다. 화면을 두 번 클릭하시면 가정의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사과. 사과를 껍질째 먹으면 식이섬유가 혈당 상승을 70% 억제합니다. 두 번째, 블루베리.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줍니다. 세 번째, 키위. 혈당 지수 39로 당뇨인의 완벽한 간식이에요. 이제 황금 비법 공개. 집에서 5분 만에 만드는 혈당 안정 레시피예요. 사과 아몬드 샐러드. 사과 반 개에 아몬드 10개, 양상추 2장과 올리브오일 1스푼, 식초 1스푼, 소금 조금으로 드레싱 완성! 블루베리 요거트 볼. 그릭 요거트 반 컵에 블루베리 약 4분의 1컵, 호두 잘게 부수고 계피가루 살짝 뿌려주세요. 이 영상 보고 여러분도 오늘부터 혈당 관리의 주인공이 되세요.